천무 다연장 로켓 시스템은 한국의 첨단 군사기술을 대표합니다. 최대 이백구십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자랑하며 다양한 탄두 옵션을 통해 유연한 전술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는 현대전 전장에서의 기동성과 화력을 극대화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미국의 하이마스 시스템은 뛰어난 발사 속도와 삼백 킬로미터 이상의 사거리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전투에서의 기동성과 신속한 대응을 위해 설계되었으며 다양한 작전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 전략적 중요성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천무와 하이마스의 사거리와 화력을 비교해 볼 때 두 시스템은 각기 다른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천무는 유연한 운용을 통해 전장 상황에 따라 다양한 전술을 적용할 수 있으며 하이마스는 장거리 지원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천무는 기동성을 기반으로 한 전술적 활용이 가능하며 적의 주요 목표를 신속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하이마스는 신속한 발사와 재배치로 긴급 상황에서의 대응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별성이 전투에서의 승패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 천무와 하이마스의 비교를 통해 현대 전쟁에서 이들 시스템의 전략적 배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미래의 전투에서 이들 무기의 차별적 운용 능력은 국가 방위력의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